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일주일 동안 매매하시느라고 너무들 수고들 많이 하셨어요. 아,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어, 금요일까지 매매 잘 이어가면서 수익들을 많이 냈는데, 여러분들 이 좌측에 보이시는 방 있잖아요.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 정말 재미있죠? 그죠? 어설픈 유료방보다 훨씬 낫죠? 이 무료방입니다. 무료방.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영상에서도 입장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꼭 들어오시기 바라고요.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게요, 여러분, 계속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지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추석 보너스 종목 하나 더 드리죠? 요것도 월요일 날 꼭 매수해 놓으세요. 일정 실업이 이연상입니다. 그죠? 일정 실업처럼 똑같은 종목이에요. 보너스 종목으로 하나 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고, 오늘 여러분들께 뭐 알려드려요? 매매 기법이죠. 이거 더하기 빼기만 잘 하셔도 된다 그랬어요. 보조지표요, 이평선, 거래량 싹 다 모르셔도 돼요. 더하기 빼기 못, 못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잖아요. 그죠? 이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네, 어, 공부해 가시기를 바래요. 자, 우리 이번 주에 수익을 낸 것들 잠깐만 볼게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십억 드린다 그랬습니다. 그죠? 이번 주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수익을 낸 것들이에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서 매일매일 매일 수익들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이렇게 이번 달, 이번 주에도 계속적으로 수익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 내실 분들은 빠르게 좌측에 있는 방으로 오셔서 같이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요. 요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과 보너스 종목 그리고 매매 기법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열심히 공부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준비한 종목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HLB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얘는요, 여러분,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 뭐 간암 신약에 대해서 삼월 달에 신청을 넣었다가 빠꾸를 먹고, 오월 달에 재준비해가지고 칠월 달에 신청을 넣겠다라고 했는데 무산되고, HLB 사이언스를 흡수합병하면서 역량을 키우겠다라고 하는 이슈도 나오고, 거기에다가 내년 초에 담관암 치료제를 또, 어, 뭐 승인을 받겠다라고 하는 계획도 나오고, 계획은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러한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상승이 나오나요? 아니에요. 모든 종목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주인. 이 주인을 우리는 누구라고 불러요? 세력이라고 부르죠. 그러면 세력이 막 주가 조작하고 나쁜 사람들만 세력이 아니라 기관도 세력이고요. 외인도 세력이고요. 그죠? 그리고 큰손 형님들도 세력이에요. 그럼 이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단 말이에요. 평단. 그리고 이들도 모아와가지고 주가를 올린 상태에서 위에서, 그렇죠, 회전을 시켜서 본인들 수익 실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HLB에 대한 주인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 이유가 바로 이 차트에 숨어져 있는 거예요. 자, 지금서부터 지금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기술적으로 빠르게 한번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기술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하나 먼저 드릴게요. 추석 보너스입니다. 저는요, 이백 퍼센트, 뭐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런 얘기 안 해요. 왜? 이거 과장되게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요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보너스 종목 살펴보고요. 그리고 나서, 어, 우리 함께 여러분들과, 어, 기술적으로 계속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가장 주식시장에서 호재로 엮는 것이 뭐냐 그러면 정부에서 나오는 정책이에요. 이 정책 관련주들은요, 길게 그리고 크게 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크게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들이 바로 이러한 정부 정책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었단 말이에요. 자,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정부에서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등 신산업의 발목 잡는 규제를 정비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자율주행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그죠? 이 핵심 규제를 합리화시키겠다라고 하는 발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의 특징으로 보시게 되면요, 자율주행과 로봇 두 가지의 이슈를 모두 가지고 있어요. 다이캐스팅 공법을 활용하는 기업인데 지금 현재 자율주행 자동차 부품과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련되어 있는 부품을 생산을 해내고 있고, 지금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거기에다가요, 실적 어떠냐고요? 기가 막힙니다. 지금 올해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현재 실적 또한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현재 해외 주요 기업들과 협업을 계속적으로 논의하고 있는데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이라 라고 하는 전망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미래차와 휴머노이드에 관련되어 있는 수주가 지속적으로 기대 심리로 작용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못 먹어도 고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삼백 퍼센트 갑니다, 오백 퍼센트 갑니다 이런 얘기 안 해요. 예? 저는 이렇게 허황되게 말씀 안 드립니다. 단기적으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는 가뿐하게 수익 낼 수가 있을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소액이더라도 참여 한번 꼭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함께 이 종목 매매해서 수익 내고자 하시는 분들, 아니면 한 주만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한 주만이라도. 자, 이칠삼공에 육이오육 번입니다. 이칠삼영에 육이오육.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 바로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매매 기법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매매 기법 꼭 배워가시기 바래요. 자, 이칠삼영에 육이오육, 그리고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꼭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칠삼영에 육이오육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기술적 분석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 꼭 소액이더라도 매수를 좀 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전량 매도하시면 됩니다. 목표, 목표 수익률에서. 자, 여러분 HLB가 주인이 있다라고 하는 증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냐 그러면요. 보세요, 여러분. 요 추세. 정말 간단해요. 요 추세. 요 박스권. 이거 여러분 개인들이 만들 수 있어요? 이 추세? 이 추세와 이 박스권이요? 개인들이? 예를 들어서요. 이 자리에 들어갔던 박 사장님, 김 사장님, 최 사장님이 조선 나라가, 원전 나라가, 로봇 나라가, 방산 나라가, 근데 왜 너만 안 날아가고 있니? 나 이 안에 들어가 있던 오억 원 나 빼버릴래 하고 시장가로 훅 던지잖아요. 그러면 차트가 망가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망가집니다. 그러면 개인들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아이고 이거 망했구나 망했구나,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주가를 상승시킬 때 돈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러면 누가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 추세도 마찬가지겠죠. 이 추세도 마찬가지예요. 밑에다가 물량을 받쳐놓고 계속적으로 누군가가 던지는 물량을 받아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 라인을 지지를 받아가면서 상승을 할 수가 있었고, 박스권도 상단과 하단을 이렇게 체크해 놓고 계속적으로 관리를 했겠죠. 그죠? 자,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이 자리 갭으로 하락을 했어요. 그죠? 여기 또 여기에요. 박스권이 깨진 자리죠. 그러면 도망을 나가야 되는데 도망 나간 물량 있나요? 여기 도망 나간 물량 있나요? 여기 도망 나간 물량 있나요? 도망 나간 물량이 없어요. 무슨 얘기예요? 여기에 들어갔던 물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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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들어갔던 물량들이 하나도 나오지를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두 번째 이유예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뭐냐 그러면, 자, 여러분, 얘가요, 지금 여기 갭이 있죠? 갭, 얘가 메꿨습니다. 그죠? 여기 갭 있죠? 여기 갭, 얘가 메꿨어요.
그러면 여기 갭은 왜 안 메꾸고 있냐 이거예요. 중요한 자리가 여기잖아요. 육만 오천 원에서 얼마예요? 육만, 육만 원까지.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라인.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갭이거든요. 이거요, HLB가 사라지기 전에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올라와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하단에서 추세를 살포시 우상향으로 이렇게 틀어놓았거든요. 이거 지금서부터라도 빠르게 빠르게 담아놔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이상승이 나오게 되면 따라 들어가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빨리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하려고. 무료니까 오셔서 무료 강의도 좀 보시고 무료로 수익을 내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혼자서 고민하면서 매매하지 마시고 이 방으로 오시고요. 이 방에서 제가 아침마다 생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요거예요, 여러분. 이거 제가 얼굴 공개하거든요. 어, 공개하니까 오셔가지고 생방송 요거 보시면서 공부하시고요. 무료, 무료예요. 무료 강의니까. 요거 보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제가 매매기법 알려드리거든요. 그것도 좀 배워서 한번 써먹기도 해보고. 그죠? 자, 해서요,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매매기법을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보조지표요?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요? 필요 없어요. 더하기 빼기만 잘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지금서부터 요 매매기법하고 매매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요 두 가지 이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메모해 놓으시고 꼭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매매할 때 여러 가지 체크리스트가 있기는 한데 요거 세 가지는 꼭 하거든요. 요거 세 가지. 이거 세 가지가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첫 번째는 적정한 주가예요. 음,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에요. 세 번째는 유통 물량이에요. 자, 적정 주가를 왜 체크를 하냐면 얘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아, 고평가인 종목은 저는 매매를 잘 안 해요. 또는 비중을 좀 낮추던가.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물려있는 게 이 고평가 종목이더라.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부채 비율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왜, 왜 해야 되냐면 혹여라도 씨비를 발행을 하거나 비더블유를 행사하거나 유증을 때려버리게 되면 변동성이 커지죠. 그러면 신경이 많이 쓰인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부채 비율을 미리 체크를 하고, 물론 얘는 시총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고요. 자본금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죠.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꼭 체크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통 물량을 체크를 해야지 우리가 차트를 딱 보면서 기술적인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여쭤보면요, 정말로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뭐예요? 어, 자, 여러분 뭐 가지고 매매하세요? 물어보면요, 다들 일목균형표 깔고요, 볼린저 밴드 하나 깔고 매물대 차트를 하나 깔고 매매를 하세요. 근데 이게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어, 뭐가 문제냐 그러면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들 똑같은 수식을 가져다가 쓰고 있더라. 나에게 맞는 수식으로 변, 어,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맞고 어쩔 때는 틀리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때는 한 십 퍼센트 수익 나요. 어, 근데 손실 볼 때는 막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손실이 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엇박자라고 하죠. 그죠? 주-, 여러분 주식 매매하실 때 이거 엇박자 나잖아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절대로 돈 못 벌어요. 어, 공부를 그래서 조금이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이거 초등학생들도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지금보다 승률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거 오픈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뭐가 있어요? 무료 강의 게시판이 있어요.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총 이십일 강까지 무료 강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갭으로 시작할 때 포지션은 뭐가 중요한지, 물린 종목이 있으면 탈출은 어떻게 하는지, 시장가에 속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만약에라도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영상으로 제가 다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영상 하나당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 여러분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주말에 어, 다른 거 여러분들 막 넷플릭스 뭐 이런 거, 영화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돈 버는 기술을 보세요. 이거요 여러분, 어정쩡한 책 사가지고 보지 마시고요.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다, 어, 적용해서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이거 제가 링크 이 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무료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셔라. 어, 아시겠죠? 이 방에 정말로 많이들 들어오셨더라고요. 우리 계속 수익 나고 있고, 여기에서 수익 난 이것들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거나 가짜가 있으면 제가 십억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여러분들도 공부하세요. 아시겠죠? 요거 함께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공부하면서 매매하고 싶다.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이칠삼영에 육둘오육 번입니다. 이칠삼영에 육둘오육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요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무료로 수익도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혼자서 매매할 수 있어요. 어설픈 유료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천천히 하나씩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해 보세요. 아시겠죠? 함께 하실 분들, 자, 이칠삼영에 육이오육이에요. 어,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거 저거든요. 네, 여기 저예요. 제가 예전에 경제방송 나갔을 때 매매기법 알려드리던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워낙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매매기법 오픈합니다. 이거요, 여러분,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어떠한 책에도 안 나오거든요. 실전 매매를 통해 갖고 터득한 방법인데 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차트 설정 똑같이 하시고 나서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정말 아끼는 매매 패턴인데 일정 기간만 오픈합니다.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세요. 아, 매매 기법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경제방송 출연할 때 피디하고 약속을 했던 게 딱 십 회만 알려주겠다라고 했었는데 시청률 폭발한 거 아시죠? 완전히 폭발돼갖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어, 정말 기가 막히다고. 자, 약속드린 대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기법이요, 여러분. 필살기라고 하죠. 필살기. 필살기가 열 개가 필요한가요? 열 개? 아니요. 절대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하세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해도요, 매일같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부분들이 정말 각각이 하나씩은 다 자기만의 무기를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종목들이 다 매매 기법으로 잡은 거고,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죠. 그죠? 계속 수익 내고 있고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요거 저예요. 경제방송에 출연했을 때 당시에 매매기법 강의를 했던 부분을 제가 캡처를 좀 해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크게 수익들을 내셨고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 공부해 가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내, 낼 수가 있었던 부분들이 이 매매기법을 갖다가 적용을 한 건데, 다른 거는 모르셔도 돼요. 이평선이요? 필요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세력들이라던가 그, 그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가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요. 보조지표 매매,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에요. 그, 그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우리가 공략을 해 나가는 거예요. 뭐만 하실 줄 알면 된다? 더하기, 빼기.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만 하실 줄 아시면은 누구든지 다 알 수 있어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드릴게요. 매매 기법인데 뭐냐 그러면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종목 중 다음날 뭐라고요? 다음날이에요. 다음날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음날 눌리는, 뭐라고요? 눌리는 종목을 타겟으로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밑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다음날 분명히 누른단 말이에요. 단기 트레이더들 내보내기 위해서. 그래서 더하기 빼기만 잘해도 수익이 납니다. 아시겠죠? 자, 핀볼 매매라고 하는데 핀볼이 뭐예요? 쭉 방아쇠 밑으로 쭉 당겼다가 딱 놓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뿅 하고 올라가죠. 그죠? 요 방법이에요. 요 방법입니다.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이게 보이시나요? 자, 상승이 나오고 다음날 눌렸죠? 종가 매수. 종가에 매수하는 거예요. 다음날 눌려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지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립니다. 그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한번 나왔, 여기 나왔죠? 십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 다음날 눌리는 거, 종가 매수. 이렇게 날아가요. 아시겠죠? 자, 또, 또 보세요. 이거 더하기 빼기 공식 알려드려요. 자, 여기에서도 수익이 났지만, 자, 보세요. 십 퍼센트 이상의 올라가고 눌리죠? 다음날 종가에 매수하는 거예요. 종가. 아시겠죠? 두 시, 두 시 삼십 분서부터 종가까지 나눠서 분할로 매수해 놓으시면 돼요. 올라가죠? 그죠? 자, 하나 더 볼게요. 자, 보세요. 십 퍼센트 이상 다음날 눌-, 올라가는 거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다음날 눌리는 거 종가 매수. 상승 나옵니다. 이거 작아 보여요, 여러분? 작지 않았어요, 이날. 이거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됐습니다. 자, 여기 또 나왔죠? 보세요. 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상승 뭐예요? 자, 다음날 눌리죠? 종가 매수. 이렇게 수익 난다니까요. 네. 아시겠죠? 자, 여기 또 나왔어요. 십 퍼센트 이상 종가 매수. 그죠? 자, 일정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건 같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어찌 되었던지 간에 보낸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상승. 그날 상승하는 거 따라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다음날 눌려요. 종가 매수. 이렇게 수익이 난다니까요, 여러분. 종가 매수 수익 나죠. 근데 모든 종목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걸 그래서 더하기 빼기를 하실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도 나왔죠? 그죠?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목들을 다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더하기 빼기를 그 공식을 더하기 빼기예요. 곱하기 나누기 없습니다. 더하기하고 빼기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들 장 후반에 싹 한번 검색하시잖아요. 쫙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방에서 매일같이 알려드리죠.
그죠? 그러니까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다 배워, 이제 이거, 요거 이제 다 아시는 분들이에요. 갖고 제가 종가 때, 자, 어떤 종목 째려보세요. 어떤 종목 째려보세요. 어떤 종목 보세요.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공부해놨으니까 매매해본단 말이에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함께 요 공식 받아가지고 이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칠삼공에 육일오육이에요. 이칠삼공에 육일오육. 이 박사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방법 알려드렸는데 수익 안 나잖아요? 그러면 저 주식 그만두겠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어떠한 책에서도 안 나오고 어떠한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에요. 아시겠죠? 직접 찾아낸 겁니다. 여러분 놓치시지 마세요. 이 매매 기법 한 가지만 제대로 배워 놓으셔도요. 여러분들 평생 혼자서 어디 가가지고 막 쓸데없이 회비 내고 물리는 일 없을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가지고 꼭 한번 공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약속드린 대로 일정 기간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방으로 오세요. 오셔가지고 계속 제가 예시 종목 드리니까 자꾸 연습하셔가지고 딱 열 번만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비중 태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꼭 배워가시길 바래요. 공식 보내드릴게요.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어떤 거랑 어떤 거랑 어떻게 더하고 어떻게 빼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그것만 찾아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혼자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시니까 지금 바로 이칠삼공에 육일오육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지금 바로 이 박사라고만 보내주시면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였습니다.